시월 이십이일 현명한 투자자 에이치엘비 영업이익 육백억대 바이오 기업으로 환골탈태, 백 퍼센트 자회사로 에프에이 편입, 에이치엘비 이사회 결의만으로 흡수합병 가능. 바이오 매출만 천이백억, 영업이익은 약 사백팔십억, 업종 변경 수순. 토요타 캠리를 앞세워 포디즘 신화 포드를 밀어내고 미국에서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일본 기업들의 파산 공세가 있었더랬다. 지금은 지쓰리까지 밀린 일본은 한때 엔화가 달러를 위협하는 안전자산으로 취급될 만큼 강했다. 그때 일본 기업들은 진취적이었고 도전정신에 불탔으며 세계 시장에서 무서운 기세의 인수합병 전략으로 덩치를 키워 단숨에 글로벌 기업으로 튀어올랐다. 비단 아이티, 자동차 산업만이 아니라 바이오 산업에서도 인수합병을 통한 성장 전략은 미국 바이오 기업들과 일본 바이오 기업들의 공통 분모다. 우리나라 기업도 이 같은 인수합병 전략을 통해 글로벌 빅파마가 돼야 한다는 주장이 이제는 생소하지 않다. 국내 바이오 기업으로 가장 적극적인 글로벌 파이프라인 확장 사례는 필자가 아는 한 에이치엘비 진양곤 회장이 탑이다. 그가 이끄는 에이치엘비그룹의 최근 행보는 미국의 존슨앤존슨, 화이자, 머크 그리고 일본의 다이이찌 산교, 다케다를 연상시킨다. 그들의 공통점은 좋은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다면 회사를 통째로 인수하는 전략으로 덩치를 키우고 글로벌 시장에서 빅파마로 자리매김한 것. 에이치엘비가 최근 인수한 회사들을 살펴보자. 에이치엘비제약, 이뮤노믹, 베리스모 등 공통점이 몇 가지 있다. 피인수 기업의 가치를 상승시키며 그 기업의 파이프라인을 통째로 확보하는 전략인데, 일. 에이치엘비는 회사 자금을 최소한으로 투입하면서 기업을 인수한다. 통상 상장회사 인수 시 경영권 프리미엄 등을 지불해야 하고 그럴 경우 주식을 시세보다 비싸게 취득하는 게 일반적이다. 그런데 에이치엘비의 인수 구조는 구주 인수 없이 대부분 증자 참여 방식으로 인수함으로써 인수 주체인 에이치엘비와 계열사에 큰 지분법 이익을 가져온다. 에이치엘비가 보유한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에이치엘비제약의 장부가가 얼마인지, 현재 가치가 얼마나 늘었는지 기업 보고서를 보면 알 수 있다. 일. 세심하게 그러나 급격한 속도로 확장된 글로벌 파이프라인. 진 회장은 이 년 전만 해도 에이치엘비의 리스크 중 하나가 one product, 즉 신약 파이프라인이 리보세라닙 하나뿐이라는 것이어서 이를 극복할 필요가 있다고 주주간 담회에서 밝힌 바 있다. 기업 최고 경영자가 스스로 내부 약점을 드러낸 후 이 년 동안 과연 뭘 했을까?
일. 난소암 치료제로 유럽에서 허가받은 아필리아 글로벌 판권을 인수했다. 내년 독일과 영국을 시작으로 본격 글로벌 시판이 될 것이라는 외국계 증권사의 보고서가 나왔다. 일. 미국의 이뮤노믹 테라퓨틱스를 인수, 백신 치료 플랫폼과 면역항암제, 지비엠 치료제 파이프라인을 구축했다. 필자 분석으로는 이뮤노믹이 일 년 내 지비엠 치료제로 글로벌 지비엠 시장 독점자가 될 것 같은데 과연 작년 십이월부터 아무도 관심 갖지 않았을 때 나노코박스 노래를 불렀던 필자의 예측이 맞을지 한번 지켜보자. 삼. 카티세포항암제 창시자로 노바티스 킴리아 개발자 칼준 교수와 카티 최다 특허 보유자인 펜실베니아 의과대학 유펜이 합류한 베리스모의 최대 주주가 되며 다양한 카티 세포항암제 파이프라인을 일거에 추가했다. 정확히 말하면 에이치엘비가 카티 파이프라인을 추가한 게 아니라 카티 분야 세계 최고 석학들이 에이치엘비그룹에 합류한 것. 사. 시끄럽고 아직 진행형이지만 지트리 인수로 글로벌 임상 삼 상까지 마친 안구 건조증 치료제와 소아 희귀질환, 그리고 코로나 백신 유통 콜드체인을 확보했다. 오. 이렇게 만들어진 것들을 하나로 엮어서 모두를 위한 하나, 하나를 위한 모두라는 HBS 시스템으로 융합했다. HBS 시스템을 통해 각 계열사의 과학자들이 모여 티에프티를 구성, 나노코박스의 글로벌 승인을 추진 중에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정리하자면 에이치엘비는 최근 이 년간 적극적인 인수합병 전략을 성공적으로 펼치며 다양한 신약 파이프라인을 확보하면서 동시에 세계적 석학들을 영입했다. 단기간에 엄청난 성과를 이룬 것인데. 삼. 더 놀라운 사실이 있다. 회사를 인수하면 통상 캐시 아웃이 되어 유동자금이 준다. 그런데 에이치엘비가 회사를 인수하면 그때마다 오히려 그룹사 전체 유동자금이 절묘하게 증가한다. 일. 에이치엘비제약을 인수하면서 대규모 에프아이 자금이 투자되었다. 천억 규모의 자금이 유입되어 그룹의 대규모 생산기지 향량 공장을 확보하고 베리스모 최대 주주가 되고도 여전히 상당한 유동성을 확보하고 있다. 일. 지트리 인수를 마치게 되면 또 지트리의 천억 규모의 유동자금이 증가한다. 삼. 아이피오를 준비하는 이뮤노믹이 상장되면 그룹 유동성은 일거에 큰 폭으로 증가한다. 사. 정리하면 에이치엘비는 엠앤에이를 통해 신약 파이프라인을 경험 있고 명망 있는 과학자들을 유동성을 계속 확장해온 것이다.
이제 확실한 영업이익 구조를 갖춘 바이오 기업으로의 환골탈태는 기정사실이다. 언젠가 지인에게 들었던 얘기다. 은행원이었던 진 회장이 본점에서 근무하면서 망하는 기업과 흥하는 기업을 분석해본 결과 결정적 변수는 자금, 즉 유동성이었다고, 그래서 유동성을 생존 비용으로 보고 있다고 한다. 어쩌면 최근 에이치엘비의 엠앤에이를 지켜보면 진 회장이 자금 확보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음이 딱 보인다. 어쨌든 주주로서는 안심이다. 현금도 많고 현금화할 수 있는 유가증권도 많고 글로벌 파이프라인도 많고 대규모 영업이익과 항암제 판매 로열티와 아필리아를 필두로 리보세라닙이 본격 판매되는 시대가 열릴 것이다. 대세, 그 큰 흐름의 시작점에 서 있다.